오, 쩐다. 얘 이름은 뭐죠? 나 얘 이름은 모르겠는데. 야, 붙어. 붙어, 붙어. 가자! <laughs> 스팸, 뭐? <gasps> 대왕 오징어야? 우와, 이거 뭐야? 안녕, 오징어야? 와, 대왕 오징어다. 우와. 와, 오징어 진짜 크다. 이런 게 있으면은, 야, 이거, 하루 종일 먹겠는데? <laughs> 이 오징어 딱 구워가지고, 타코야키 대신으로 먹어도 좋겠구만. 쩐다, 쩔어. 자, 여기서 내려주세요. 감사합니다. 자, 이 물고기를 타게 되면 제가 이걸 조정할 수 있게 됩니다. 와, 고래 같은 거 빼고. 자, 또 한번 태워주나요? 저 태워주나요? 아저씨? 자, 저 한번 태워주세요! 감사합니다. 아, 절로는 안 가고. 너무 깊은 데로는 또 안 가네요. 어? 잠깐만. 저거 뭐지? 조개다, 조개. 여기 수집품인데 이런 것도 하나씩 먹어줍시다. 온 김에. 짠! 좋아, 이제 저 파란색 빛이 나는 저곳으로 가야 되는데 그 전에 여기 일로 와봐. 여기 상어, 게상어가 있죠? 자, 게상어한테 세이브, 세이브. 좋아, 좋은 게상어였다. 쩐다 쩔어. 자, 들어가 봅시다. 뭐야? 이건 좀 징그럽다. 오케이, 앞으로 직선으로 가보도록 하죠. 게상어 욕인 줄. <laughs> 아닙니다. 욕 아니죠. 개 형상을 한 상어. 줄여서 게상어. 안녕하세요. 와, 여긴 또 신비로운 곳이다 보니까 보면 볼수록 신기하네요.
뭔가 약간 얘네가 신 같아요. 그래서 물고기들이라든가 이 해양 생물들을 만들어내는 뭔가 신 같은 그런 느낌이 들죠. 점점 보면 볼수록 약간 신 같아. 해초. 그래, 저 해초가 지금 뭔가 있어. 저거를 자꾸 세워주는 이유가 있을 거예요. 아마 바닷속에 생명을 불어넣는 그런 역할을 하지 않을까. 그래픽은 좋은데 어떻게 해야 하는 게임인 거죠? 아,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이 게임의 의미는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. 일단 평화로운 게임인데 일단 스토리도 자체도 모르겠고요. <laughs> 일단 바닷속에 있던 어느 한 존재가 갑자기 깨어나더니 우리 바닷속으로 인도했어요. 그리고 이제 어떠한 로봇 친구들을 만났는데 아까 깔려 죽을 뻔했던 그 상어가 하나 물어 뜯어버렸어요. 그래서 그 친구를 제거하러 가려고 했지만 또 우리 주인공이 또 구해줬죠. 이번에 저 삼각형이 날 방해하는데? 야, 상어야! 상어야! 뭐지? 아, 내가 움직이는 거야. 저 상어는 절로 갔나? 아, 저 상어는 절로 들어갔어. 그러니까 이걸 피해서 절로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죠. 도대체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. 이 삼각형이. 그냥 보면 볼수록 약간 그거 생각나요. 우리 했던 호라이즌 제로던에 에일로이가 이제 문 열고 들어갔던, 우리 소백 박사가 그 생각만 납니다. 딱 그 타워 거꾸로 돼 있는 듯한 느낌이야. 좋아. 일단 또 다른 곳으로 들어왔습니다. 여기는 완전히 파괴됐는데? 저 삼각대 조심해야 되는데. 아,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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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저게 나만 인식을 하나봐. 상어는 인식을 안 하는데. 어? 저게 뭐야? 로봇인데? 아, 여기서 로봇을 만드네. 로봇들아. 야, 이거 어떻게 지나가라고 만든 거야? 아, 나 진짜 미쳐버리겠네. 오케이.
오, 좋아요. 뭔가 있어. 상어. 아, 이거 그건데? 기계. 삼각형. 이게 뭐지? 저 기계랑 삼각형 과연 무슨 관계가 있을지. 어, 잠깐만, 이거 사람 아니야? 내 몸속에도 들어있네. 뭐야? 저 기계 설마 내가 여기서 만들어진 거야? 야, 근데 보안 시스템에서 내가 들어가는 길을 야 막으면 어떡합니까? 아하하. 아, 제발 이러지 마세요. 에, 이러지 마세요. 됐다. 아, 됐다. 오케이. 와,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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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야, 이거 어떻게 나가? 어? 야, 이거 어떻게 나가? <laughs> 어. 올라가, 올라가. 일단 올라가. 쭉 올라가. 와, 뭐야 이거? 아, 올라가는데도 한계가 있네. 아, 야, 이거 <laughs> 어떻게? 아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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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오, 뭐야? 아, 여기 무서워. 아니, 올라가시면 안 돼요. 올라가시면 안 된다고요. 제발 니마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! 아! 좋아, 조심해서. 천천히 거의 다 왔어요. 아, 안 돼, 안 돼. 아, 야, 이거 뭐야? 아, 죽겠다, 죽겠어. 됐어, 됐어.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. 됐어, 됐어. 오, 좋아. 오, 나왔다. <laughs> 이번엔 엄청 큰 녀석이 있어. 어, 상어야. 얘가 날 인도했구만. 야! 뭐야? 뭐야?
뭐야, 죽었어? 아하, 이렇게 잔해 속으로 떨어졌죠. 이게 역시 다 상어 녀석 때문이야. 아, 내가 로봇이었네. <clears throat> 와, 뼈다귀만 남았어. 님 괜춘? 와, 사람인 줄 알았더니 아니네요. 어, 상어야. 님, 괜춘? 내가 치료해드림. 설마, 안 돼. 안 돼! 상어야! 상어야! 안 돼. 죽여버리겠어. 나의 이, 뾰족한 눈매를 봐. 넌 죽었어. 이 뾰족 삼각두 자식. 너의 삼각형의 머리를 육각형으로 만들어버리겠어. 간다. 좋아, 복수의 시간이다. 넌 죽었어. 저 상어가 나쁜 친구 아니었다는 것을 입증해주네요. 어? 일단 연못인데 여기는? 저 일단 가봅시다. 오, 여긴 뭔가 느낌이 다른데? 아, 물 밖으로 나가는 건가? 자, 일단 가보겠습니다. 처음으로 이 로봇이 물 밖으로 나오는 거야. 와, 쩐다. 아, 걷는 게 왜 이렇게 여성스럽지? 사뿐사뿐. 하나, 둘, 하나, 둘. <laughs> 어, 뭐야? 주인공도 귀엽잖아. 아, 안녕하세요. 와, 이상한 사원으로 왔네요. 아장아장한데? 자, 아장아장. 와, 여긴가봐. 간다! 와우! 오, 계단. 야, 쩐다.
자, 일단 여기 숨어있는 퍼즐도 아마 풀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드는데요. 일단 저 쇠사슬이 있는 거 보니까 저 쇠사슬을 사용을 해야 이 문이 열릴 것 같아. 일단 저 게상어한테 한번 가보도록 하고요. 크, 좋아. 여기도 상당히 분위기는 좋은데? 자, 내려갑시다. 와, 오케이. 자, 일단 요거. 이 게임은 아까 진짜 우리 시청자분께서 말씀해주신 대로 VR로 플레이라는 게 좀 더 예쁠 것 같아요. 내가 직접 주변을 둘러보면서 이렇게 하는 재미가 있을 것 같아. 자, 여기. 그러고 보니까 아까 전부터 로봇 조그만한 애들이 없네. <clears throat> 그렇죠. 이 문 하나 열어주고, 그 다음에 저쪽 반대편에 하나 있다. 그 다음에 어디 있을까? 하나. 그리고 이거는 저쪽 뒤에 있는데. <clears throat> 이쪽에 있나? 한번 가볼게요. 오, 게상어밖에 없는데? <clears throat> 일단 구석구석 한번 잘 찾아봅시다. 찾아보면 어딘가는 있겠죠. 일단 여기 산호는 일단 키워줬고, 두 번째 산호 위치가 안 보이는데? 항아리. 문어 있는 쪽인데. 아, 저기 또 있다. 절로 갑시다. 여기. 여기 어딘가에 그럼 쇠사슬이 있다는 거고. 저런 애들은 왜 여기서 나오는 거야?
쇠사슬 또 하나가 안 보이는데? 여기 안에 있나? 설마? 아, 그러네. 여기 안에 있네. 아, 그러면 내가 여기 올라가야 된다는 건데. 좋아. 그러면은 저기 한번 올라가 봅시다. 아, 그냥 갈 수 있겠는데? 자, 올라가 볼게요. 아니야, 아니야. <laughs> 야, 가만히 좀, 가만히 좀. 그래서 천천히 올라가. 됐어. 자, 올라갑시다. 그렇지. 뿅. 아, 여길 해줘야 이 문이 열리는구나. 그러니까 이제는 물 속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물 밖에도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지금 알려주고 있는 거죠. 자, 다시 들어가 봅시다. 들어가는 거 너무 멋있다. 뿅. 자, 이제 이 문을 열고 또 다른 문이 열리겠죠. 자, 그럼 저희는 저쪽 바깥으로 나가주면 됩니다. 좋습니다. 나가보도록 하죠. 뭐지? 저쪽을 왜 보여줬지? 여기를 보여줄 의미가 있을 텐데. 뭔가 물이 점점 줄어드는 것 같기도 하고. 저 빨리 가봅시다. 시간초라든가 이런 건 없는 것 같은데. 어? 저기 물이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? 아, 물이 나오고 있구나. 뭔가 폭포수 같은 게 지금 생겼네요. 와, 이거 쩐다. 너무 이쁘다. 이거 분수대일 것 같은데? 위로 올라가는 공간이 있네요. 야야야야. <laughs> 갑자기 보내는 거야? 와. 와, 높은 곳까지 올라왔는데 지금?
안 보여. 됐다. 와, 진짜 예쁘다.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? 그러니까 일로 가야 되는 거죠 지금. 아, 저 아래에 있었다가 지금 일로 오는 거네. 자, 그럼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진짜 대단하다. 역시 로봇이야. 사람이면 이런 높은 데 뛰기 힘들 거야. 무서워. 자, 오픈! 이런 게임은 약간 심심할 수 있어요. <clears throat> 너무 평화로운 게임이다 보니까 그럴 수 있어. 자, 이것도 오픈해주고. 이거를 세 방향인가 네 방향에서 해줘야 되겠지? 오케이. 자, 다시 돌아가서 저기 거는 해준 건가? 아, 이거 해준 거야. 아, 그리고 이거 반대편에서 해줘야 되는구나. 오케이. 저기 가서 저거 오픈해주고, 그리고 저 위로 가서 오픈해주면 되겠죠? 자, 이거 해주고. 와! 얘는 점점 엄청 단단해 보인다. 야, 청새치 저기 비켜 임마. 귀엽게 생겼네 그냥. 예예예. 얘 엄청 단단해 보이지 않아요? 와, 쩐다. 엄청 오, 야, 뭐 다른 물고기 잡아먹네. 얘 식인 물고기인가봐. 아, 육식 물고기. 그쵸? 다른 거 잡아먹죠. 와, 다른 생선 잡아먹어. 멋있다, 멋있어. 그래, 약육강식의 세계니까 이해할게. 뿅. 좋아요. 자, 이제 물이 흘러나오면서 와, 분수가 채워집니다. 와, 오, 도미노야? 잘 만들어놨다. 자, 이제 이 물을 통해 문이 열립니다. 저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. <clears throat> 이 게임이 그래도 마냥 평화로운 것만은 아니에요. 분위기가 좋기는 한데 뭔가 동물들이 죽기도 하고 먹히기도 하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.
근데 더 희한한 건 이 로봇이 지금 다쳤다라는 거예요. 그 이상한 기계의 공격에 당해서. 그 기계의 정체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뭔가 있어. 자, 올라가 보도록 하죠. 하나, 둘, 셋! 저 상어를 약간 신이나 이런 친구로 받들고 다녔나봐. 지금 보면은 항상 옆에는 상어라든가 나 암모나이트라든가 이런 것들이 꼭 나타나지고 있죠. 뭔가 저거를 그린 이유가 있을 거야. 그 상처난 상어 친구가 하나 있는데 그 친구가 이제 이 친구를 구하려다가인지 아니면 다른 이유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이상한 기계한테 돌격을 하고 나서 죽었어요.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는데 왜 거기다가 이제 머리를 들이박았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자신을 희생을 해서 얘를 구하려던 것이 아니었을까. 그런 것 같아요. 그 이상한 돌에 깔린 거를 지금 이 주인공이 구해줬거든요. <clears throat> 와, 갑자기 지상으로 올라오니까 이상한데? 자, 이쪽으로 가는 거죠. 자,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퐁당? 야, 얘는 다이빙 선수 해야 되겠다. 크, 좋아요. 지금 이거 엄청 예뻐. 내려갔다가, 그렇죠. 이 물고기를 먹어주는 게 지금 거의 스코어 게임이야. 엄청 예뻐요. 돌고래도 있네. 안녕 얘들아. 그렇죠. 이 물고기도 먹어주고. 우후! 밖으로 나왔다! 이야! 아주 좋아요. 아. 와, 뭐야? 쫀다. 오케이. 와, 이상한 사원. 뭐야? 미로가 있어. 우와. 와, 대박이에요. 자, 올라가 보죠. 와, 표현 진짜 멋있어.
와, 또 이 참치물이 있네요. <laughs> 얘네 너무 귀여운 것 같아. 이제 여기로 내려가야 되는데 지금 내려갈 수가 없죠. 자, 그러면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 봅시다. 자, 얘들아 비켜봐. 위쪽에 뭔가 있을 거야. 아하, 저기에 있구나. 자, 이거를 에코로 켜줍시다. 그리고 저 반대편에도 있겠죠? 자, 이것도 열어줌으로써 저 아래쪽에 막혀있던 문이 열릴 겁니다. 아, 퐁 1225님 팔로우 감사합니다. 와, 문이 열렸어요. 자, 내려가 보죠. 와, 여기는 다른 데보다는 엄청 넓은데? 아, 여기구나. 뭐야, 마지막이야? 아, 이제 모든 거 다 해줬고 여기가 가운데야. 마지막이죠? 아, 그러니까 설마 본인의 수명을 다해서 이 생태계를 다시 원상복구시키려는 그의 목적인 건가? 아, 이상호. 아하, 여기서 살게 해주는구나. 여기가 약간 물고기들의 영혼 그쪽인 것 같아요. 어? 복구가 되네요? 어, 다시 복구가 됐어. 저기는 원래 세계인데? 아, 심지어 내가 조정하는 거야. 와, 내 눈! 와우! 우후!